늘 푸른 바다에 매생이 열재기 주문드렸는데요. 네, 봉지를 뜯는 순간 바다 향기가 확 나면서 요 안에 보시면 너무 깨끗하고 좋아요. 그래서 물로 몇 번 씻어서 바로 해서 먹으면 될 것 같아요. 조리해서 먹으면 될 것 같아요. 열재기 사무실로 주문했는데 언니들이 너무 좋다고 너도 나도 빼앗아 가서 다시 주문드렸어요. 바로 다시 주문드렸거든요. 그래서 내일 또 도착을 할 텐데 일단 요 매생이는 매생이 떡국을 끓여서 뜨끈하게 먹도록 하겠습니다. 좋은 매생이 보내주셔서 고맙습니다.